2024년 12월 1일 출생한 사람은 갑진을의 기해일주입니다. 오늘 일간은 전원토입니다. 농사를 짓거나 조경 등 꽃밭으로 사용되는 그런 땅이죠. 다양하게 경작할 수 있어서 기토일간들은 재주가 많고 부지런합니다. 다소 꼼꼼한 것이 지나쳐서 이기주의로 보이는 점이 약점이죠. 그러나 인정도 많고 신용을 매우 중요시하는 올곧은 사람이 많습니다. 오늘은 2024년 양력으로는 마지막 달인 12월이 되었습니다. 음력은 아직 10월이지만 수한절을 지나 한기가 강해지는 때입니다. 그래서 기토일간이 생산성과 용도를 가지려면 꽁꽁 얼은 동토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반드시 병화의 따뜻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만약 병화가 있으면 환경이 좋아져서 사용처가 많아진 땅이 돼서 신분 상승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팔자를 보니 지지의 수기가 지나치게 많고 천간에 갑목과 을목 관살이 투출해서 일간 기토가 고립무원으로 어느 한 곳에도 의지처가 없습니다. 한 점의 인성이나 비겁이 없고 재관이 심히 강해서 부득이 종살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팔자는 진종살격입니다. 그래서 목화운이 최고 좋고 토금운은 매우 흉하겠죠. 수운은 관살을 생하여 흉은 아니나 한습을 가중해서 발전이 더디게 됩니다. 남자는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음덕과 사회적 신분이 보장된 직업을 가진 유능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자는 유능한 배우자와 인연으로 신분을 누릴 것이지만 대운의 흐름이 토금운을 피할 수 없어서 기복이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